스님들이나 일반 중생이나 땅에 흐르는 정기를 받지 않고는 크게 될 수가 없는 거야. 모두가 이제 조상 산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두는데, 이번에는 석가모니 부처님 열반에 드시고 다비장을 해서 거기에서 육체에서 나온 진신사리라 하는 게 있어. 그 진신사리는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 40여 년 동안 설상 중에 들어가셔가지고 고행해서 6년 동안 고행하셔가지고 큰 도를 깨달으시고 중생제도를 46년 동안 하셨는데, 그 위력이 지금까지도 대단하게 지금 전해오고 있어. 그래서 천년 고찰에 가면은 석가모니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사리탑이라고 다 큰 이제 천년 이상 고찰에 가면 있어. 사리탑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모든 정성이 담긴 거야. 그게가 바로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는 천지 신의 모든 정기를 받아서 태어나기 때문에 세상 이치를 말을 못해도 다 이제 알게 돼 있는데, 진신사리가 나왔다 하는 거는, 사리라 하는 거는 육체가 다 하면은 육체 속에서 일생 동안에 일심청정, 그 한 마음이 그 청정해서 태어날 때 타고난 본성품 정심, 바른 마음으로 정견 바로 보고, 또 정청 바로 듣고, 또 이제 정언 바로 말하고, 정행 바로 원칙대로 자연 원리대로 그대로 이제 청정심을 가지고 일생을 살아오셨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정성의 결정체가 모인 것이 그게 사리가 된 거야. 그래서 그 사리에 모서진 사리탑, 또 부도묘도 이제 하고 쓰고 있는데, 그는 이제 그 사리탑은 바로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졌으니까 바로 무덤이야, 묘래. 그렇다면은 라웅선사께서 득도를 하셔가지고 많은 참 중생들을 구제하셨는데, 그 라웅선사께서는 묘터도 잡아들여서, 묘터도 이제 잡아들였다 하는 것이 황희정승의 조부님 모셔드리고 황희정승이 그 명당 기운으로 해가지고 정성을 임금님을 세 번 임금님을 모시는 18년 동안이나 정성을 하신 그런 이제 예가 있는데, 그 라웅 선사가 이제 열반에 드시고 다비장을 하니까 거기에 사리가 나온 그 사리를 이름난 아주 그 이제 이 명당에다가 부도묘를 갖다가 부도를 갖다가 모셨는데 세 곳이나 모셔놨다 그래. 예, 모셔놨다 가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사리도 그렇고 이 땅에 전부 전기를 받으면은 그 땅에 전기를 받아서 좋은 길을 갖다가 이제 공급을 하는데, 부처님이나 큰 참 대덕스님 같은 분은 그건 이제 돌아가셨지만은 몸에 에서 나온 일생의 고행수도하고 했는 그 결정체가 바로 진신사리다 보니까 좋은 명당에 모셔졌을 때 천지운기로서 그 땅에 전기가 흐르는 거기에 이 길을 받아가지고 이 많은 중생에게 전부 참 잘 되도록 그 큰 길을 주시기 때문에 열심히 수도하고 정진하고 이렇게 참 이 기도를 하는 분들이 깨달음을 얻고 거기에 영험을 얻는 것이 다 이신전심으로 거기에 다 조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반인들은 죽으면은 그냥 육신을 땅에 묻어서 명당에다 모시는 거야. 그러는데 사리가 아니고 육신을 모셨는데 참 중생들은 육신에 뭐가 있느냐? 그분의 DNA 가는 이런 유전자가 살아있는 거야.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명당에 이 묘를 쓰면은 역시나 땅 밑에 흐르는 천지조화인 그 전기가 DNA와 맞닿았을 때 그 DNA를 통해서 동기감응으로 후손들이 이제 터에 따라서 훌륭한 학자도 나고 장군도 나고 부자도 나고 예술가도 나고 큰 이제 인물들이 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야. 이 삼성 현대 같은 큰 대기업 주도 정주영 회장이나 삼성의 이제 이병철 회장이나 이러한 이제 큰 이제 참 이 대경제인도 바로 땅의 정기를 받아서 그렇게 이제 태어나거든. 그러니까 스님들이나 우리 이제 일반 중생이나 이 땅에 흐르는 정기를 받지 않고는 크게 될 수가 없는 거야. 그걸 지금까지 뭐 아직까지 우리 산 사람 이제 조상의 묘 쓰는 것만 갖다 얘기하는데, 일생 동안 중생 구제를 하시고 중생 제도를 하시는 그 이제 대덕 그 큰 스님들이 그렇게 고행을 하셔가지고 중생 제도를 하시고 거기에 정성이 모인 것이 바로 진신사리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화장을 했다 그러더라도 그 사리는 안 타. 그 불, 그 천도 열에다가도 녹질 않아. 또 천년 만년 가도 안 녹아. 그대로 그 결정체가 모여가지고 있는 그 이제 뭐 구슬같이 그렇게 참 단단한 결정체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전기가 세세생생 동안에 그것이 이제 조금 이제 참 나라에는 나라의 운을 주고 열심히 수도 정진하는 그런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기도하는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러한 큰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걸 아직까지 우리 일반인들은 모르고 있어. 오래된 고찰에 가면은 그 이제 부도탑을, 부도묘를 이렇게 이제 전부 다 모신 곳이 있는데, 되도록이면은 명당을 찾아서 이 모시게 되면은 사찰의 조상이 되는 거야. 조상이 되니까 성속을 다 막론해서 일반인들은 자기 부모 조상님을 명당에 잘 모시면 그 자자손손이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있고, 또 사찰의 대덕 스님들의 그 조금 정성이 담겨 있는 결정체인 그 사리탑이나 부도묘를 명당에 모시면은 그 사찰이 잘 되고 거기 가는 모든 수도하는 중생들이 다 소구소원을 원만 성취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내가 얘기를 하니까 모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